쌤, 저는 단어는 되는데 해석이 잘 안 되거든요. 아무래도 문법이 약해서 그런 것 같은데 문법 공부법 좀 알려주세요. 자, 학생들마다 공부를 할 때 자기가 약한 부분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야. 영어 같은 경우는 단어와 문법과 구문이 기본이라고 했었어. 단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분명히 문법에서 문제가 생길 거고, 문법의 실력이 어느 정도 쌓이면 다시 한번 구문에서 문제가 생길 거고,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데, 물론 단어가 가장 중요하지. 하지만 단어 실력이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해석이 안 된다면 분명히 문법에 문제가 있는 걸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학생들의 문법 실력을 올리기 위한 방법을 알려줄게. 일단 여기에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실제로 이용한 자료이고, 학생들이 새로 들어왔을 때 기초가 없다라고 했을 때 기초를 잡기 위한 자료야. 여기 자료를 보면은 그렇게 양이 많은 건 아니야. 전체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한다기보다는 실전에서 학생들이 문장을 해석할 때 많이 나오는 문법 위주로 가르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선생님이 빠른 시간에 알려주는 자료야. 좀 자세하게 보여주도록 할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총 다섯 가지 문법을 일주일에서 이 주일까지 기초 실력을 잡기 위해서 새로 들어온 학생들에게 알려주는데, 그 첫 번째가 품사와 문장 성분이야. 이 품사와 문장 성분에 대해서 몰라버리면 선생님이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품사가 뭔지 문장 성분이 뭔지 얘를 알려주는 거지. 자, 그리고 영어에는 총 다섯 가지의 문장 구조가 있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하는 건데, 대부분 학생들이 일 형식부터 사 형식까지는 대부분 중학교에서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하더라고. 그런데 오 형식으로 들어가면 학생들이 조금 더 어려워하고 해석할 때 힘들어해. 그래서 집중적으로 오 형식 문장에 대해서 알려주고 얘를 어떻게 해석하는지까지도 알려줘. 자, 그리고 이제 준동사 파트에 들어가서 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to부정사 같은 경우 학생들이 중학교 때 굉장히 많이 공부하지 않니? to부정사 용법 해가지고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거야. 쉽게 이해하니까. 그리고 이제 분사 파트인데, 이 분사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조금 집중해가지고 굉장히 학생들에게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부분이야. 이 분사 같은 경우에 문법 문제도 굉장히 잘 나오고 학생들에게 혼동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분사의 기본 원리부터 어떻게 문법 문제가 나오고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까지 굉장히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부분이야. 그리고 마지막 관계대명사 부분인데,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도 문장을 길어지게 하는 원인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관계대명사의 기본 원리부터 관계대명사가 어떻게 문법 문제 나오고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까지도 알려준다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문법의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공부를 하라는 거야. 실제 잘 나오는 문법이 있고 별로 안 나오는 문법이 있어. 당연히 잘 나오는 문법 위주로 기본적인 정의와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떤 식으로 문법 문제 나오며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는지를 알아둔다면 해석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준다라는 거야. 그래서 학생들도 일단 문법을 공부할 때 문법이 약하다 그래서 무조건 문법책 한 권을 다 끝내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중요한 문법 위주로 먼저 끝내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선생님이 문법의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말해주고 싶었고, 두 번째로 문법을 공부할 때 단순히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한 문법 공부를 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문법 공부를 하는 목적은 해석을 하기 위한 거야. 그래서 아주 간단한 문장이지만 학생들이 어떤 문장이든 꼭 해석을 하는 연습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관계대명사, 투부정사, 문장의 오형식, 그리고 분사 이런 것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 해석 위주로 공부를 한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야. 선생님이 문법을 공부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인데 여기 자료를 한번 봐보겠니? 어때 얘들아? 이거 해석하기 어렵니? 문장이 굉장히 간단하고 해석이 쉽게 나와 있단 말이야. 이 정도라면 누구나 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뭐냐면 학생들이 문법을 공부할 때 정말 어려운 문법책을 가지고 끙끙거리면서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거야. 문법은 최대한 쉬운 문장으로 쉽게 이해를 하시고 이 문법을 어려운 문장에 적용하는 연습을 해야지, 문법을 공부하면서부터 너무 힘들어 라고 느껴버리면 문법 공부 자체가 재미가 없게 되는 거고 하기가 싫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세 번째 강조하고 싶은 것은 쉽게 이해하고 어려운 문장에 적용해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 학생들이 또 하나 의심이 되는 게 있지. 선생님, 저는 기본 문법은 다 아는데요. 적용을 못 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때 필요한 게 문장을 분석하는 방법이야. 우리가 문장을 분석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이 문장이 몇 형식 문장인가를 파악하는 건데, 처음에 우리가 문장 구조를 파악할 때는 어느 정도 필기가 필요해. 그래서 일단 학생들이 이렇게 어떠한 문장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주어 동사를 표시해봐 라고 가르친단 말이야. 그럼 학생들이 주어 동사를 표시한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이 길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야. 만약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다고 하면 이 주어가 길어지고 있어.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주어를 수식하는 문장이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들어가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수식 표시를 하라 그래. 여기 나온 이 문장처럼 이 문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오형식 문장이라는 거지. 그런데 이 문장이 길어지는 원인이 이런 식으로 중간에 수식이 붙어서 그래 라는 거지. 그리고 이미 우리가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 거야 라는 것을 알려주고, 여기서 문장이 끝나야 하지만 다시 문장이 길어지는 원인은 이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 접속사가 문장을 길어지게 만드는 거지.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 여기까지 설명을 해주면 이제부터 학생들이 스스로 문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야.
실제로 문법이 어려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문장구조 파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스스로 필기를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기본 문법이 끝나면 학생들이 하나의 문장을 스스로 문장 구조를 파악하게 만드는 거지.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니까 학생들이 문장 구조 파악하는 실력이 늘어. 이렇게 문장 구조 파악하는 실력이 늘었을 때 이제는 학생들이 굳이 필기를 하지 않아도 바로 문장 구조가 보인다는 거지. 드디어 학생들이 올바른 해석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영어에 대한 재미가 느껴지겠지. 그리고 이 단계부터는 학생들이 끊임없이 자기가 알고 있는 문법들을 여러 가지 문장에 적용을 시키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법들을 하나씩 알아가는 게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바른 방법이야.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놓고 나서 내가 그 다음 단계 넘어갈게요 라고 하는 것은 정말 길고 지루한 작업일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알고 있는 것 내에서 적용을 하고 새로운 것을 알아가면서 실력을 조금 조금 쌓아가는 게 영어를 공부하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오늘은 선생님이 문법을 어려워하는 학생들, 그리고 문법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학생들을 위해서 문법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줬는데, 이 방법도 잘 활용해서 학생들의 영어 실력이 쑥쑥 오르기를 바랄게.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 안녕.